세계 헤비급 챔피언, 반전 운동가, 흑인 인권의 상징, 그리고 나는 위대하다 를 외치며 세상을 뒤흔든 남자. 링 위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가벼웠지만 세상을 향해서는 누구보다 무겁고 뜨겁게 싸웠던 사람. 무하마드 알리. 그 이름만으로도 한 시대가 설명되는 전설이었죠. 하지만 세월은 누구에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몸은 파킨슨병으로 점점 굳어갔고 손끝 하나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날들이 찾아왔습니다. 세계 최강의 펀치를 날리던 그 손이 이제는 작은 떨림조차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1996년 애틀랜타 올림픽 개막식. 전 세계 수억 명의 눈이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성화 봉송 주자. 그 인물이 발표되는 순간 경기장은 단 한 번의 숨을 삼켰습니다. 무하마드 알리. 흰색 복장을 입고 떨리는 손을 가까스로 들어올리며 그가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한때 세상을 호령하던 위대한 챔피언이 병과 싸우며 작은 발걸음 하나도 버거워하는 모습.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아무도 그를 안쓰럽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눈을 크게 뜨고 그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성화를 올려 성화대의 불꽃에 가까이 가져다 댔습니다. 불꽃이 번지는 순간 애틀랜타의 하늘은 폭발하듯 환호했고 세상은 다시 한번 그에게 외쳤습니다. You are still the greatest. 당신은 여전히 가장 위대한 챔피언이다. 그날의 알리는 과거의 강함으로가 아니라 병마와 싸우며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가려는 인간의 용기로 모두를 울렸습니다. 무하마드 알리는 링 위에서 챔피언이었지만 그날 성화대 아래에서야 비로소 진짜 위대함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온기톡입니다.